안녕하세요. 기업 강의 연금 컨설팅 전문가 차경수입니다. 많은 사람 연금 상담을 해보면 아, 미리 알았더라면 좋았을 걸 이런 분들이 많습니다. 저는 공무원과 공기업에서 오랫동안 근무 후 작년에 퇴직했습니다. 제가 실제 경험한 것들과 그동안 많은 상담을 통해 느낀 퇴직 전 준비해야 할 여덟 가지 사항에 대해 현실적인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퇴직 전 미리 준비하면 좋은 것 첫째, 자산을 연금화해라입니다. 상담해보면 소득도 높고 부동산이나 금융자산도 꽤 되는데 이상하게 연금 준비가 안 된 사람이 있습니다. 부동산이나 금융자산에서 임대소득이나 금융소득이 나오기 때문에 수입은 어느 정도 확보가 되어 있는데 국민연금이나 연금저축, 아이알피와 같은 연금이 매우 부족한 경우입니다. 연금저축이나 아이알피는 각종 세금 혜택이 커서 연간 낼 수 있는 한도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보험사의 즉시연금이나 최저보증 변액연금처럼 한꺼번에 일억씩 낼 수가 없습니다. 결국 연금은 부족하고 적립할 시간이 없으면 한꺼번에 억 단위로 넣어놓을 수 있는 보험 상품에 눈길이 가게 됩니다. 부동산도 많고 배당 투자도 하면서 노후를 위해 뭔가 막 벌려는 놨는데 퇴직이 가까워지면 안정된 연금이 아쉬워집니다. 그런데 은퇴하고 나면 내 자산을 연금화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 금융자산은 건보료와 금융소득 종합과세가 복병이니까 연금계좌로 다 몰아넣는 게 좋습니다. 한꺼번에 많이 넣지 못하니까 부부가 같이 연금계좌와 아이에스에이 계좌를 활용해서 아이알피 계좌로 최대한 많이 밀어 넣으시기 바랍니다. 오피스텔이나 상가도 은퇴 전 꼭 매도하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적절한 시기에 연금 자산화해 놓는 게 좋습니다. 가지고 있으면 신경 써야 하고 건보료 세금도 복병입니다. 두 번째, 각종 보험을 정리해라입니다. 우리는 정에 약한 민족이라 보험을 참 많이도 가지고 있습니다. 종신, 변액, 연금보험을 퇴직 전 결단을 내려야 합니다. 좋지 않은 보험인 건 알겠는데 아까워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끌고 가다 막상 은퇴 후 보험료가 부담되어 해지하거든요. 지금 해지하지 않겠다고 마음먹었으면 은퇴 후에도 해지하지 말고 끝까지 버텨야 하는데 은퇴 후 내야 할 월 십만 원, 이십만 원이 부담되니까 결국 은퇴 후 해지하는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유지할지 해지할지 이전할지 결정하려면 우선 이게 무슨 보험인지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정확하게 알면 일시금으로 받을지 연금으로 받을지도 판단이 됩니다. 정확히 안다는 건 최저 보증이율이 몇 퍼센트인지, 지금 이자를 얼마나 붙여주고 있는지, 사업비를 얼마나 떼갔는지, 앞으로 얼마나 떼는지, 연금 받을 때 떼가는 수수료가 얼마나 되는지, 도대체 연금 개시 이후 피 같은 내 목돈을 이 사람들은 어떻게 굴려서 나에게 얼마나 주는지, 이런 것들을 파악하면 어떻게 해야 할지 답이 나옵니다. 전화로 문의하는 것보다 가급적 서면으로 답변을 받는 게 더 정확합니다. 종신보험은 해지하는 순간 너무도 손해가 큽니다.
근데 퇴직하고 나서도 보험료를 십 년간 이십만 원씩 내야 한다면 고민이 됩니다. 현직 때야 이십만 원 별거 아닐지 모르지만 은퇴 후 이십만 원, 그것도 내가 죽어야 누군가에게 일억이 돌아가는 보험이라면 고민이 깊어집니다. 진퇴양난이죠. 자식들에게 상속해줄 재산이 많으면 상속세 재원으로 쓰라고 자식들에게 물려주기도 하지만 내 연금도 부족해서 지금 조기 연금까지 고민을 해야 할 판이고 아이들 아직 취업도 안 한 상태라면 앞길이 캄캄합니다. 결국 큰 손해를 보고 퇴직 후 해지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럴 바엔 지금 당장 해지해 버리라는 겁니다. 버티겠다고 마음 먹었으면 절대 해지하지 말고 기어 일억을 내 배우자나 자식들에게 남겨주고 죽겠다는 굳은 의지로 버티십시오. 변액보험도 원금 찰 때까지 인디언 기우제 지낼지 과감히 털고 나갈 건지를 빨리 결정하라는 게 핵심입니다. 세 번째, 부채를 남겨두지 말자입니다. 상담하다 보면 대출받아 상가 분양받았는데 임대도 안 나가고 대출 이자 갚느라 공무원연금 절반 가까이 이자로 나가고 있다는 분도 계셨습니다. 어쨌든 은퇴 후까지 대출금을 안고 가면 안 된다가 핵심입니다. 대출이 있으면 적어도 퇴직금 받아서라도 정리하십시오. 특히 은퇴 코앞에 두고 대출받아서 부동산에 투자하는 건 말리고 싶습니다. 평생 월급쟁이 생활한 사람이 깊은 지식도 없이 퇴직 앞두고 일 저질러서 임대도 안 나가지, 내놔도 안 팔리지, 이자는 매달 나가지, 건보료 부과하지 이러면 축복받을 시기에 속병 걸릴 수도 있습니다. 은퇴 후에는 부채 없이 편하게 보내십시오. 연금 적립 골든타임을 놓치지 말자입니다. 남편만 연금이 있고 아내는 연금이 한 푼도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지금까지도 그랬는데 은퇴 후에도 내 연금으로 아내에게 생활비도 주고 그러면 되지, 아내 연금이 따로 필요해? 이런 생각인 겁니다. 내 국민연금보다 남편 사망 시 받을 유족연금이 더 많다고 국민연금 임의가입도 안 하고 추후 납부도 안 하고 은퇴 후에도 남편만 바라보며 살겠다는 건데 남편이 사망해야 나오는 유족연금을 바라보고 내 연금 적립을 안 한다는 건 아니라고 봅니다. 건강하게 살다가 비슷한 시기에 죽는다고 생각하고 아내 국민연금도 최대한 많이 적립하십시오. 소득이 없다고 연금저축이나 아이알피는 눈길도 안 주고 연금이 없어 불안하니까 한꺼번에 일억씩 넣어놓고 곶감 빼먹는 보험에 눈길이 가는 겁니다. 소득이 없어서 세액공제 받지 못해도 연금저축과 아이에스에이 계좌를 활용해서 개인연금 적립을 많이 하십시오. 오십 대라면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가성비 좋다고 국민연금 구만 원짜리 고집하지 마시고 임의가입 금액도 늘리시고 과거 내지 않은 거 있으면 추납도 하십시오.
오십오 세인데 지금 넣어도 되나요? 고갈된다는데요? 이렇게 물으면 저는 지금이라도 납부하시라고 합니다. 새마을금고, 신협 이런 곳에 넣어놓지 마시고 국민연금 임의가입 금액도 늘려서 연금 맞벌이 하시기 바랍니다. 집도 있고 소득도 가장 높을 시기이니까 의지만 있으면 가능합니다. 오십 대는 연금을 늘릴 수 있는 골든타임입니다. 사적연금이니 건보료니 이런 거 걱정하기에 앞서 연금 없이 오래 살까 걱정부터 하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눈 뜨면 갈 곳을 마련해 놔라입니다. 은퇴 후 눈 뜨면 갈 곳이라는 의미는 장소의 개념도 있지만 할 일이 있어야 한다는 의미도 담겨 있습니다. 오늘은 뭐하며 시간을 보내지? 이런 상황을 만들지 말라는 건데 무조건 자격증부터 따고 보자, 이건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목표는 명확하고 디테일해야 합니다. 제가 팔십일 학번입니다. 입사 동기들 빠른 친구는 퇴직한 지 사 년 넘었고 제가 호적이 늦어서 가장 늦게 작년에 퇴직했습니다. 삼십 년 넘게 일했는데 은퇴 후 실컷 놀아야지 무슨, 이런 친구들도 일 년 못 버티고 대부분 재취업을 했습니다. 봉사활동이든 소일거리든 현직에 있을 때 준비해야 합니다. 퇴직 후 좀 쉬고 생각해 보겠다? 좋은 일자리는 나를 위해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하고 싶은 취미활동을 현직 때 뿌리를 잘 내려놓아야 은퇴 후 꽃을 활짝 피울 수 있습니다. 이런 과정이 없으면 은퇴 후 여기저기 뭔가를 배우겠다고 강좌도 쫓아다니지만 딱 이거다 싶은 취미활동을 찾지 못할 확률이 높습니다. 노는 것도 여행도 눈 뜨면 갈 곳이 있는 사람에게 더 값진 것 같습니다. 혼자 보낼 시간을 준비하자입니다. 은퇴하면 같이 보내고 싶어도 같이 할 사람이 급속도로 줄어듭니다. 산에 가도 산책을 해도 혼자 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혼자가 좋아서 혼자 다니는 사람도 있지만 배우자도 친구도 함께 할 사람이 없어서 혼자인 경우도 있습니다. 은퇴 후 혼자 할 때면 한결같이 모자를 쓰는 것 같습니다. 머리도 빠지고 자신감, 자존감이 떨어지셨겠죠. 저는 자외선 차단을 위한 용도 외에 웬만하면 모자를 쓰지 말아야겠다 제 자신과 약속을 했습니다. 이런 다짐하는 사람 없겠지만 이것도 실천하려면 두피 관리도 해야 하고 피부도 신경을 써야 하고 무엇보다 얼굴이 밝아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 즉 공헌감을 느낄 수 있는 일을 하려고 노력합니다. 은퇴 후에는 인간관계가 직장 중심에서 가족 중심으로 전환되고 내가 혼자 있기 싫어도 혼자 보내는 시간이 압도적으로 늘어납니다. 직장 중심의 인간관계는 자연스럽게 단절이 되지만 가족 중심의 관계는 자연스럽게 좋아지는 건 아닙니다. 은퇴 후 오히려 배우자와의 관계가 더 멀어지기도 합니다. 퇴직 전에는 그렇게까지 부딪히지 않았는데 서로 포기하고 사는 사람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은퇴 후 삶이 축복이 아닌 징벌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현직 때부터 혼밥, 혼술, 혼여행에 익숙해져야 하고 혼자 할 수 있는 취미도 현직 때 발을 담가 놓는 게 좋다고 봅니다. 혼자 있는 시간도 너무 행복하다면 은퇴 후 삶이 행복할 확률이 높다고 봅니다.
일곱 번째, 소득 공백기 대책을 미리 세워라입니다. 공기업이나 공무원도 은퇴 후 바로 연금이 나오지 않습니다. 내년에 공무원 육십 세에 퇴직한 사람은 이 년간 공무원 연금 없이 버텨야 하는 사람도 나옵니다. 육십 세 정년 퇴직해도 국민연금도 몇 년씩 기다려야 합니다. 육십 세까지 정년이 보장된 직장인이라면 그래도 대책 수립하기가 좋지만 언제 그만둘지 모르는 사람은 쉽지 않습니다. 재취업하거나 모아놓은 돈 빼먹거나 퇴직연금이나 공제, 개인연금을 인출해서 버티겠죠. 더러는 조기연금 수령자도 있을 거고요. 다리 튼튼하고 가슴 뛸 때 명퇴해서 즐기자. 아니야, 내가 이 년만 더 벌면 자산이 일, 이억 가까이 늘어나는데 이 돈으로 더 뽀대나게 즐기자. 이 년 후 퇴직한다고 다리가 후들거리고 가슴이 안 뛰겠어? 없어서 못 쓰지. 이렇게 명퇴할지 조금 더 일할지를 두고 고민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소득 공백기 대책으로 소일거리의 용돈벌이가 베스트인 것 같고, 못 버티면 개인연금부터 인출하되 이미 비과세 혜택 요건이 충족된 연금보험부터 인출하고 퇴직급여도 사십 퍼센트 세금 감면 받을 겸 해서 첫 해부터 일정 금액을 인출하고 이런 플랜을 미리 짜 놓으시라는 겁니다. 연금 수령 방법이 자유로운 증권사 연금계좌에서 연금을 받으면 원하는 시기에 원하는 금액만큼 찾기가 편합니다. 재취업하면 일시 중지시키고 모자라면 더 빼고 국민연금 나오기 시작하면 줄이고 이런 연금 수령 방법을 선택하셔야 소득 공백기를 효율적으로 넘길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건강관리 잘하고 배우자를 존중하자입니다. 여덟 번째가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도 최소 하루에 만 보 이상 걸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은퇴 후 대부분 걷기는 다들 열심히 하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현직 때보다 더 건강의 소중함을 알기 때문일 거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배우자가 가장 소중한 친구라는 건 누구도 부정하지 않을 겁니다. 배우자랑 함께 할 수 있는 거라면 뭐든지 현직 때 배우고 함께 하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 남편 골프 모임이 부부 동반인데 내가 골프를 안 해서 남편이 모임에 못 나간다든지 그런 경우 뒤늦게 고행의 길로 들어갈 수 있거든요. 몸도 안 따라주고 체력도 안 되고 이거 돈 내고 뭐 하는 짓이야, 이 짓을 왜 하는 거야 이럴 수 있으니까 은퇴 후 부부가 함께 할 수 있는 취미나 레저, 스포츠 활동을 현직 때부터 배우고 함께 하십시오. 그때 배우라고 할 때 배워둘 걸 이런 후회하지 않도록 정리해드립니다. 오십 대가 퇴직 전 준비하면 좋은 여덟 가지. 첫째, 자산을 연금화하자. 부동산이나 금융자산을 가급적 연금화하자. 한꺼번에 몇 억씩 연금 계좌에 낼 수 없으니까 퇴직 전부터 부부가 같이 연금 계좌와 아이에스에이 계좌를 활용해서 연금 계좌로 많이 이동시키자. 그래야 안정된 평생 연금이 되고 건보료와 세금에서 좀 더 자유로워진다. 두 번째, 각종 보험을 정리하자. 보험료가 부담되어 은퇴 후에 보험 해지하는 사람이 있다.
그렇게 해지할 보험이면 미리 해지하자. 일시금으로 탈지 연금으로 탈지 이전해야 할지는 최저보증이율, 사업비 공시율, 연금관리 수수료, 연금 개시 이후 붙여주는 이자를 정확히 파악하면 알 수 있다. 퇴직 전 싹 정리하는 게 좋다. 세 번째, 부채를 남겨두지 말자. 대출은 다 상환하고 퇴직하자. 퇴직해서까지 신경 쓰며 살 거 없다. 건보료도 무섭다. 달리 말하면 퇴직 전 일을 저지르지 말자입니다. 퇴직 전 대출받아서 상가나 오피스텔 투자하는 건 바람직하지 않다. 네 번째, 연금 적립 골든타임을 놓치지 말자. 연금 적립하기에 오십 대가 가장 적기다. 특히 부부간 연금 차이가 나지 않도록 이 시기에 부부간 안배를 잘하자. 남편 유족연금 바라보고 내 연금 적립을 안 한다는 건 옳지 않다. 연금 계좌와 아이에스에이 계좌를 활용해서 소득이 없는 배우자 연금 적립도 최대한 많이 하자. 다섯 번째, 눈 뜨면 갈 곳을 마련해 놓자. 은퇴 후 사십 년이다. 인생에서 은퇴 후 삶이 가장 길다. 덤벙덤벙 금방 퇴직이 가까워진다. 집에 있는 시간을 최소화하기에 봉사활동이든 소일거리든 현직 때 미리 준비하자. 닥치는 대로 자격증부터 따지 말고 목표를 명확히 하고 디테일하게 준비하자. 퇴직 후 취미 활동할 거 현직 때부터 발을 담가 놓는 게 좋다. 여섯 번째, 혼자 보낼 시간을 준비하자. 혼자 보내기 싫어도 혼자 보낼 시간이 많아진다. 혼자 있는 시간이 행복해지려면 미리 연습하고 실행해야 한다. 퇴직 전 준비하지 않으면 외롭고 쓸쓸해서 현실을 도피하려고 한다. 혼자서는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은 불행해질 확률이 높다. 일곱 번째, 소득 공백기 대책을 미리 세워라. 앞으로 공직자도 연금이 바로 나오지 않는다. 적게는 일, 이 년에서 많게는 오 년 이상 소득 공백기가 생긴다. 원하는 시기에 원하는 금액만큼 자유롭게 인출할 수 있고 인출 금액을 증감할 수 있는 인출 방법을 선택하자. 여덟 번째, 건강관리 잘하고 배우자를 존경하자. 퇴직하면 대부분 하루에 만 보 이상 걷기를 한다. 현직에 있을 때도 건강관리를 잘하자. 그리고 배우자만큼 소중한 사람이 없다. 각자의 시간을 배려하되 은퇴 후 함께하는 시간이 행복해지려면 현직 때 취미생활도 같이 하고 함께할 수 있는 것들을 많이 만들어 놓자. 제가 공무원 공기업 출신이라 다양한 연금에 가입해 있고 은퇴 후 많은 사람들과 연금 상담을 하다 보니까 가려운 곳을 잘 압니다. 기업 강의, 연금 컨설팅 원하시면 연락 주십시오. 강의 만족도는 책임지겠습니다. 은퇴 준비 잘 하셔서 축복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